환각일까 임사체험일까? 피터는 대학 기숙사 지붕에서 떨어져서 양쪽 다리가 부러졌다. 그는 환청 때문에서 한 학생 진료소에서 치료받고 있던 대학생이었는데, 나는 며칠 후에 정동외과 병원에서 회복 중인 피터를 병원 침대에서 면담했다. 그의 정신과 약물치료는 새로 시작되었다. 그리고 간호사의 메모를 보면 그는 입원했을 때부터 더 이상 환청을 듣거나 혼란스러워하지 않았다. 나는 자기소개를 한 후에 피터, 당신이 기숙사 지붕에서 뛰어내렸다고 들었어요. 그 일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어요? 하고 말하기 시작했다. 그는 심호흡을 한 후에 이야기를 시작했다. 약을 먹을 때마다 피곤해져서 약을 끊었어요. 공부에 집중하기가 점점 어려웠거든요. 그러다가 몇 주 후에 환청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는 말을 멈추더니 나를 바라보았다. 환청이 들린다고요? 나는 물었다. 그래요. 악마가 내게 네가 너무 엉망이어서 이제 너는 내 거야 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피터는 깁스한 두 다리를 내려다보면서 침대 시트를 자꾸 잡아당겼다. 그는 내가 <clears throat> 악한이었고 죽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지옥에서 같이 지내자고 나를 불렀어요. 그래서 나는 기숙사의 꼭대기층에서 계단으로 올라갔고 사다리를 타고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의 난간에서 다리를 옆으로 덜컹거리며 앉아 있었어요. 이른 아침이었어요. 아래를 내려다보니까 걸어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나는 추워서 떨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단은 나에게 지금 해, 지금 해 라고 소리 지르기 시작했어요. 예, 그는 계속해서 말했다. 혼란스럽고 무서웠어요. 환청은 멈추지 않았고 나는 사단이 하는 말을 믿었어요. 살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몸을 서서히 앞으로 내밀어 던졌죠. 떨어질 때 눈을 감았고 속이 메스꺼웠어요. 피터는 나를 올려다보았다. 나에게 얼마나 더 많은 이야기를 해야 할지 가늠하듯이 잠시 입을 머물었다가 다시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내가 떨어지고 있을 때에 신이 내게 말씀하셨어요. 신을 볼 수는 없었지만 강하고 분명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피터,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사단의 자식이 아니야. 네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모를 거야. 네 삶이 이렇게 끝나지 않게 할 거야. 피터는 말을 멈추고 마른 입술을 축였다. 그는 침대 옆 탁자에 손을 뻗어서 <clears throat> 빨대로 물을 한 모금 마셨다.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었어요?
땅에 부딪혔을 때 의식을 잃었는지 모르겠어요. 그곳에서 오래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머릿속이 온통 어지러웠어요. 사람들이 나를 둘러싸고 그 다음에 들것에 옮겨서 구급차에 들어간 기억이 나요. 통증이 심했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아직 살아있어서 안심이 되었어요. 나는 지금 기분이 어때요? 라고 물었다. 자살하고 싶진 않아요. 그걸 물으시는 거라면 나에 대한 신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아요. 나는 머릿속에서 다음 질문을 생각하면서 애쓰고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은 사단으로 생각하는 존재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하면서 그것을 환청이라고 불렀어요. 그 다음 신으로 생각하는 목소리를 들었다고 말했어요. 둘 다 당신만 들을 수 있는 목소리였어요. 그런 작은 미소를 지으며 그래요. 선생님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나는 알아요. 왜 하나는 환청이고 하나는 진짜라고 생각하느냐는 거죠? 바로 그거 말이에요. 당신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두 목소리가 다르다고 생각할 수 없었어요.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나요? 피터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선생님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신의 목소리는 지금 선생님 목소리보다 더 크고 분명하고 더 생생했어요. 선생님의 목소리가 내게 악마의 목소리보다 더 크고 분명하고 또 생생하게 들리는 것처럼 내가 악마의 목소리에 이끌려서 자살하려고 한 것을 알아요. 사단의 목소리가 진짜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러나 나는 이제 더 이상 미치지 않았고 그게 그저 환청이었다는 것을 알아요. 그런데 신의 목소리가 <clears throat> 는 환청이 아니었어요. 진짜였어요. 그는 손을 번쩍 들어 올려 흔들었다. 이 모든 것보다도 더 진짜였어요. 피터는 정신질환으로 미쳐있을 때 신의 목소리를 들었을까? 아니면 임사체험 중에서 들었을까? 그는 약물치료를 다시 시작하면서 사단의 목소리는 환각이었다고 확신했지만 신이 실제로 자신에게 말씀하셨다는 믿음에 대해서는 흔들리지 않았다. 이런 고민은 내가 느끼는 딜레마의 핵심을 보여준다. 피터가 들은 두 목소리가 그에게는 완전히 달랐다. 그런데 어느 목소리가 상상이고 어느 목소리가 진짜인지 둘의 차이를 탐구하는 게 임사체험을 이해하는 열쇠 같았다. 내가 정신과 의사이기 때문에 임사체험한 사람들의 정신질환 증상을 분석하는 게 다른 연구자들보다도 유리했다. 게다가 대학병원에서 내 역할 덕분에 임사체험 경험이 있는 수많은 정신질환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 그런데 정신질환으로 임사체험을 했는가? 아니면 임사체험 때문에 정신질환이 생겼는가를 가려내는 게 문제였다. 아니면 두 가지가 서로 전혀 상관없고 완전히 별개였을까? 이 문제를 다룰 때 첫 번째 접근법은 임사체험을 한 사람이 얼마나 정신질환을 많이 앓는지 살펴보는 일이었다. 임사체험을 한 사람 중에서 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정신질환자가 더 많을까? 아니면 더 적을까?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나는 두 집단, 임사체험을 했다는 집단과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임사체험을 했다고 하지 않는 집단에서 정신질환 빈도가 얼마나 다르게 나타나는지 비교했다.
나는 정신질환 진단검사 질문지를 사용했다. 이것은 우울증, 불안, 외상 후 스트레스, 강박관념과 강박행동, 섭식장애, 알코올 중독과 마약 중독, 정신적인 고통의 몸에서 드러나는 신체화 증상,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상상인지 구별하지 못하는 증상 등 가장 흔한 16가지 정신질환을 진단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일반적인 검사다. 검사 결과 임사체험을 한 사람과 죽을 뻔했지만 임사체험을 하지 않은 사람 사이에 각각의 16가지 정신질환 증상을 보이는 비율이 다르지 않았다. 죽을 고비를 넘기지 않은 사람들도 이런 정신질환 증상을 자주 겪는다. 나는 또 이 비율을 일반인의 정신질환 비율과 비교했고 여기에도 차이가 없었다. 다시 말해 임사체험을 했다고 해서 정신질환 가능성이 늘거나 줄지 않는다는 증거다. 나는 또 임사체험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는 특정 두 질환, 즉 해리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비율을 더 깊이 들여다보았다. 해리는 자기 몸에서 떨어져 나왔다고 느끼는 상태다. 고속도로 최면이 가장 흔하고 정상적인 사례다. 장거리 운전을 할 때 가끔 자신이 운전하고 있다는 의식이 없이 몸이 도로와 주변 차들에게 자동으로 반응하면서 운전하는 때가 있다. 그러다 갑자기 의식을 되찾고 출구로 지나쳤다는 것을 깨닫는다. 해리가 심하면 자신이 신체에서 분리되었다고 느낄 수 있다. 해리는 충격적인 경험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일 수 있다. 신체가 받는 충격 때문에 생기는 고통과 두려움을 차단하면서 자신을 보호하려는 반응인 <clears throat> 해리 것이다. 나는 해리를 진단하는 일반적인 검사인 해리 경험 척도로 죽을 고비를 넘겼던 사람들을 검사했다. 죽을 고비를 넘길 때 임상 체험을 한 사람들도 있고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다. 사실 임사체험자들의 해리의 증상들이 더 많이 겪었다고 이야기했지만 해리라고 정신의학적으로 진단하기에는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었다. 임사체험자들이 보여준 해리의 증상 수준은 충격적이지만 제 경험에 대한 일반적인 반응의 전형이었지만 정신질환의 전형은 아니었다. 다시 말해서 임사체험자들은 위기를 겪는 몸에서 눈길을 돌렸다. 이렇게 눈길을 돌리는 현상은 <clears throat> 견딜 수 없는 충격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이지 정신질환을 드러내는 것은 아니다. 나는 또 임사체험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관련이 있는지 궁금했다. 죽음의 위협과 고통, 통제력 상실을 느끼면서 죽음에 가까워지는 게 대부분 사람에게 상당히 무시무시한 일이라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 같았다. 그래서 임사체험을 했든 하지 않았든 죽을 고비를 넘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을 수 있다는 것은 이해가 되었다. <clears throat> 위험했던 순간을 자꾸 떠올리거나 생생한 꿈으로 다시 보고 충격적인 사건의 기억을 피하거나 지워버리려고 노력하는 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특징적인 증상이다. 내 아버지는 30살에 차를 몰고 출근하다가 심장마비를 겪으셨고 회복 후에도 다시 운전하기를 두려워하셨다. 아버지는 운전하는 동안에 다시 심장마비를 겪을까봐 두려워하셨고 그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심리치료사를 찾아야 했다. 이런 증상을 겪는 사람들을 공식적으로 진단하는 병명이 나오기 훨씬 전이었지만은 아버지는 분명히 요즘 부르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해당했다. 해리 검사를 했던 때처럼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검사했다. 이를 진단하는 일반 검사인 사건 충격 척도를 사용했다. 나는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과 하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상을 나타내는지 비교했다. 해리 검사 때처럼 임사체험이 있는 사람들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상을 더 많이 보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확실히 진단하기에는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었다. 임사체험한 사람들도 죽을 뻔한 순간을 자주 떠올리거나 꿈으로 다시 보는 경우가 많지만 떠올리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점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는 사람들과 달랐다. 임사체험자들이 보통 이야기하는 내용과 같았다. 그런 경험이 삶에서 중요해지고 피해야 할 부정적인 사건으로 생각되지 않는 것이다. 사건을 위해서 떨쳐버리려고 하지 않고 편안하게 다시 떠올린다는 부분은 경험을 이해해서 삶에 적응하려고 애쓰는 사람에게 흔히 보는 모습으로 정신질환을 앓는 사람들에게서 흔히 보는 모습은 아니다. 임사체험자가 일반인보다도 정신질환이 더 많지도 적지도 않다는 사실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나온 여러 증거가 잘 보여준다. 특히 임사체험자들은 죽을 고비를 넘긴 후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인 해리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거의 보이지 않는다. 임사체험한 사람들의 정신질환 비율에 대한 답을 찾은 후에 다른 질문도 <clears throat> 살펴보고 싶었다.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임사체험을 한 사람의 비율은 얼마나 될까? 정신과 치료를 받는 사람이 일반인보다 임사체험을 더 많이 할까? 적게 할까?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또 병원 외래에서 정신치료를 받으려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돌렸다. 입원 치료를 해야 할 정도로 심하지 않지만 여전히 정신적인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이었다. 그 연구를 하는 1년 동안에 총 800명이 넘는 환자들을 조사했다. 나는 병원의 첫 번째 면담에서 통상 절차로 정신적인 고통을 일반적인 측정하는 90문항의 개정된 간이 정신 진단 검사지를 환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나는 그들에게 죽을 고비를 넘긴 적이 있느냐고 물었고 그런 경험이 있다는 환자들은 내가 만든 임사체험 척도 검사지에도 답을 하게 했다. 정신과 치료를 <clears throat> 받으려는 환자의 3분의 1은 죽을 고비를 넘긴 적이 있다고 말했고 그들 중에서 20% 정도는 임사체험을 했다. 보통 사람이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임사체험을 하는 비율과 거의 비슷했다. 나는 다시 말해 <clears throat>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임사체험을 더 많이 하지도 더 적게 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외래 환자 연구에서는 죽을 고비를 넘긴 환자의 SCL-90R 점수가 <clears throat> 죽을 고비를 넘긴 적이 없는 환자보다 높았다. 즉 거의 죽을 뻔했던 환자가 다른 환자에 비해서 정신적인 고통을 더 많이 느꼈다. 죽을 뻔한 일이 정신적인 고통을 일으키기 쉬운 충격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는 놀랍지 않았다. 그런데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들 중에서 임사체험을 했던 사람은 하지 않았던 사람에 비해서 정신적인 고통을 덜 호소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놀랐다.
다시 말해서 임사체험은 누군가가 죽을 고비를 넘긴 후에 정신고통을 느끼지 않도록 어느 정도 보호해준다는 것을 보여준다. 결국 나는 정신질환과 임사체험 사이에 아무런 관련성도 찾지 못했다. 임사체험을 한 사람이나 하지 않은 사람이나 정신질환 비율은 똑같았다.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임사체험을 한 비율은 똑같았다. 임사체험이 죽을 고비를 넘긴 후 더 심각한 정신적인 고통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은 어쩌면 좋은 소식일 수도 있었다. 그렇다면 피터처럼 정신질환도 있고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그가 지붕에서 뛰어내렸을 때 겪은 경험에서 임사체험과 정신질환을 구분할 수 있을까? 정신질환뿐 아니라 약물 중독이었던 사람에 대해서도 이런 질문을 하게 된다. 약물을 남용했던 사람들이 임사체험을 했다고 주장할 때 임사체험으로 본 장면과 약물로 인한 환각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자스틴은 18세의 대학 파티에서 강력한 환각제인 LSD를 과다 복용했다. 그는 바닥에 쓰러졌고 호흡이 멈춘 것 같았다. 그는 LSD의 환각에 빠졌을 때는 끔찍하게 혼란스러웠지만 임사체험 중에는 그의 의식이 수정처럼 맑았다라고 설명했다. 자스틴은 둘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했다. 아버지가 1년 전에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당연하다고 느껴져서 대학에 가기는 했지만 인생의 방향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느 날 저녁에 기숙사 친구가 그의 친구 집에 가서 LSD를 먹어보자고 구슬렸어요. 나는 LSD 세 알을 먹었고 너무 많은 양은 아닌지 걱정이 됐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어떻게 하는지 아는 것 같았어요. 대마초를 피운 지 45분 후에 걷잡을 수 없는 환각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몸을 지탱하려고 애쓰면서 버텼어요. 그러나 롤러코스터를 타는 느낌이었어요. 마음을 걷잡을 수 없었고 너무 무력하고 내가 파괴되어 가는 느낌이었어요. 점점 제 정신이 아니고 점점 더 우울해졌어요. 빠져나가고 싶어도 그럴 수 없었어요. 최악의 악몽이 현실이 되었죠. 어느 순간 쓰러져서 바닥에 얼굴을 박는 정도가 되었어요. 내가 숨을 쉬지 않았다고 친구가 나중에 말해 주었지요. 그 다음에는 의식이 내 몸에서 완전히 분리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의식은 전혀 잃지 않고 완벽히 멸종했어요. 바닥에 쓰러진 내 몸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더는 고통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LSD와 함께 지옥을 겪었지만 몸에서 분리되자마자 지옥에서 벗어났어요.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요. 일생 느껴보지 못한 가장 순수하고 가장 이타적이고 가장 아름다운 사랑에 휩싸였어요. 나는 내가 쓰러진 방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이 체험에 100%에 빠져들었고요. 이 경험을 하는 내내 정신이 맑고 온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명확히 해야 해요. 이 체험으로 말미암은 명료하고 각성된 상태는 LSD를 과다 복용해서 괴로웠던 상태와는 정반대였어요. 환각제를 복용했을 때는 그저 끔찍했고 완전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무엇보다도 그 상태에서 벗어나서 정상으로 돌아오고 싶었어요. 의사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했어요. 바닥에 <clears throat> 얼굴을 먼저 대고 쓰러진 후에 반대편으로 건너가서 몸을 뒤로 젖혔습니다. 마약으로 인한 고통에서 해방된 시점 모든 것이 굉장히 분명해졌죠. 임사체험은 아침에 깨어서 새로운 날을 맞이하는 것처럼 환하고 분명했어요. 그런데 그 후에 밤중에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는 LSD 그리고 아마도 병원 치료 때문에 또다시 환각 상태에 빠지고 몸을 가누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그 지난 몇 년간 내가 대처하기가 가장 어려운 일이었어요. ABA 효과였죠. 마약으로 끔찍한 경험을 하다가 임사체험으로 환하게 분명해졌는데 다시 A로 돌아갔어요. 잠을 깨면 여전히 환각 상태에 빠져서 무엇이 현실이고 무엇이 현실이 아닌지를 구분할 수 없었어요. 임사체험은 실제적이고 현실적이고 완전히 생생한 체험이었어요. 임사체험 전이나 후 LSD 환각에 빠진 상태와 비교도 할 수 없었죠. 매혹적이고 개인적인 임사체험의 강렬한 기억은 15년이 지나도 한 번도 희미해지지 않았어요. 자스틴은 임사체험 전의 명료한 의식과 마약으로 끔찍하게 혼란스러웠던 때를 분명하게 이처럼 구분했다. 피터가 현실적인 임사체험과 비현실적인 정신분열증, 조현병, 환각은 서로 다른 것 같았다. 그리고 아편을 과다 복용해서 자살하려 했다가 임사체험한 25세 간호사 스티븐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피터에게 했듯이 병실에 있는 스티븐에게 다가갔다. 자기소개를 한 후에 이런 말로 대화를 했다. 스티븐, 어제 당신이 아편을 과다 복용했다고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내게 해줄 수 있어요? 스티븐은 벽에 설치된 텔레비전 소리를 줄이더니 나를 살펴봤다. 그러다가 드디어 큰일 났어요 라고 말했다. 뭐라고요? 그는 한숨을 쉬고 출입구를 홀깃 본 다음에 이야기를 시작했다. 병동에서 환자에게 주는 마약성 진통제를 몰래 복용했어요. 처음에는 마약성 진통제 옥시코돈을 그저 조금 먹었죠. 누군가 다른 사람이 약을 먹을 때에만 번갈아 먹었어요. 그래서 내 근무의 이 약의 양은 정확했죠. 그러다가 점점 더 많이 먹기 시작했고 상사가 나를 의심한다는 사실을 확실히 눈치챘어요. 그의 잠시 말을 멈추고 나는 계속 이야기를 하라고 재촉했다. 그래서요. 스티븐은 숨을 깊이 들이쉰 후에 다시 말했다. 예, 아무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몇 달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여자친구는 헤어지고 싶다는 뜻을 분명하게 밝힌 상황이었거든요. 그런 일 때문에서 마약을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긴장을 푸는데 도움을 받고 그저 모든 것을 잊고 싶었거든요. 그렇지만 그걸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았죠. 나는 물었다. 그는 웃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은 나도 알았어요.
그저 모든 일에 대처할 만큼 강인해졌다고 느낄 때까지 시간을 벌려고 했던 거죠. 스티브는 안경을 벗더니 휴지로 다시 닦고 다시 켰다. 그러다가 나 때문에 계속해서 마약성 진통제가 모니터한다는 사실을 상사가 알아차린 것 같자 빠져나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냥 도망칠까 생각했지만은 머지않아 이 문제와 맞닥뜨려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상사가 실제로 이 문제를 지적한 적은 없었나요? 없어요. 그런데 상사가 알아챘다는 것은 알아요. 체포는 시간 문제였어요. 차라리 모든 것을 끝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그는 아래를 내려다보고 고개를 저었다. 내가 먹을 약을 충분히 훔친 다음에 다른 사람의 약을 세어보기 전에 일찍이 퇴근했어요. 자신을 궁지로 몰아넣은 것처럼 들리네요. 나는 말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네요. 그는 내 말에 동의했다. 나는 곧장 집으로 가서 맥주 한 병을 마시며 약을 모두 삼켰어요. 그리고 침대에 누워서 그 다음을 기다렸어요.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나요? 나는 물었다. 그 질문에 놀랐다는 듯이 재빨리 대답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죠. 나는 그냥 잠이 들었다가 끝나겠거니 생각했어요. 얼마 후에 누군가가 나를 찾으러 올 테지만 이미 늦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나요? 나는 다시 물었다. 스티븐은 나를 올려다보면서 처음에는 어리둥절해 하다가 재미있어 했다. 내가 심판을 받고 지옥으로 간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그런 말은 믿지 않아요. 죽으면 죽는 거죠. 그는 고개를 저었지만 다른 말은 하지 않았다. 그런데 당신은 죽지 않았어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라고 나는 물었다. 졸다가 깨어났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위경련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토할 것 같이 속이 정말 메스꺼웠어요. 그리고 숨쉬기가 힘들었어요. 길게 숨을 들이쉴 힘이 없는 것 같았어요. 죽지 않을까 두려웠달까요. 뇌졸중 같은 것만 오면 어쩌지 두려웠어요. 그리고 위경련도 너무 심했어요. 상태가 더 나빠지기 전에 도움을 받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침대에서 9m 정도 떨어진 부엌 벽에 전화가 붙어 있었어요. 일어나려고 노력했지만 너무 어지러워서 일어나는 게 어려웠어요. 몸을 가누기 위해서 침대를 붙잡았어요. 그 다음에 부엌을 향해서 몇 걸음 옮겼어요. 진짜 몸을 가눌 수가 없어서 걷기는커녕 서 있기도 힘들었고요. 그는 말을 멈췄고 몇 분 후에 나는 그에게 계속 이야기하라고 재촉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어요? 그는 나를 빤히 쳐다보았다. 그리고 한참 입을 다물었다가 이야기를 계속했다. 나는 환각 상태이기도 했어요. 비틀거리면서 손 하나를 <clears throat> 벽에 대고 몸을 가누면서 거기에 서 있을 때 내 아파트의 모든 난쟁이들이 내 다리 근처에서 수상경 밀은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걷는 게도 힘들었어요. 난쟁이들이라고? 내가 제대로 들은지 확실하지 않았다. 그는 그래요. 이 정도 키의 작은 사람들이었어요. 라고 말했다. 그는 손등을 위로 향한 채 침대 높이 정도에서 손을 내밀었다. 미친 소리도 들린다는 것을 알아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나는 난쟁이들을 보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정말 진짜처럼 보였어요. 스티브는 마른 침을 삼키더니 계속 이야기했다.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갑자기 몸에서 분리되는 느낌이었으니 그럴만했죠. 몸에서 분리되었다고요? 나는 제대로 들었는지 확실하지 않아 다시 물었다. 응, 글쎄요. 내가 실제로 분리된다고 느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마도 3m 정도 뒤에서 내가 내 몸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는 계속 나를 빤히 쳐다보았어요. 나는 계속 이야기하라고 다시 재촉했다. 그러면 당신 몸은 무엇을 하고 있었어요? 스티븐은 고개를 저었다. 그저 거기 서 있으세요. 벽을 손에 대고 이 모든 난장이들을 내려다보면서 그들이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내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그저 손바닥이 위로 향하도록 손을 펴고 눈썹을 추켜 세웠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나는 사실 난쟁이들을 볼 수 없었어요. 라고 그는 말을 이었다. 천장 근처 위쪽에서 내 몸이 흔들리면서 다리 사이로 내려다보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나는 내 몸이 내 주위의 난장이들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내 몸이 난장이들을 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니까요. 그러나 내가 있던 곳에서는 그저 고개를 젓더니 침을 삼켰다. 위에서 내 몸을 내려다볼 때 난장이들이 보이지 않았어요. 내 몸이 환각 상태에서 어지러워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러나 내 정신이 맑고 투명했어요. 나는 환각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러나 내 몸은 환각 상태였어요. 내 생각은 여전히 명료했지만 몸은 완전히 멍해 보였어요. 그는 다시 말을 멈췄고 잠시 후에 나는 대단한 이야기네요. 그걸 어떻게 이해해요? 라고 물었다. 그는 숨죽여 웃더니 고개를 저었다. 너무 놀랐지요. 금방 내 몸에 들어가서 난장이들을 봤다가 그 다음에 천장 근처로 올라가서 왔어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또 한 번 긴 침묵 후에 나는 그 다음은요? 라고 물었다. 스티븐은 한숨을 쉬었다. 다시 정신을 잃었나 봐요. 깨어나보니 바닥에 누워 있었어요. 여전히 상당히 멍했지만 난쟁이들은 사라졌어요. 나는 부부를 이었고 전화기에 손을 뻗어 구조대에 전화했어요. 그의 뇌는 환각 상태였지만 자신은 환각 상태가 아니었다는 스티븐의 주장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LSD에 취해서 끔찍하게 혼란스러운 상태와 임사체험으로 평화롭고 명료한 상태를 뚜렷이 구분했던 저스틴이나 환각 상태에 들은 사단의 목소리, 지붕에서 떨어질 때 들었던 주장하는 신의 목소리를 구분했던 피터와 비슷해 보였다. 믿기 어려운 환상을 보았다는 어떤 기이한 체험들은 정신질환 때문일 수 있지만 그런 체험들이 파티 저스틴과 스티븐이 주장하듯이 진짜 경험일 수 있을까? 그렇다면 그 둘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정신질환과 임사체험의 차이는 뭘까? 나는 그 체험을 한 후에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검토해서 해답을 찾고 그 체험이 그들의 인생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고려해야 했다. 정신과 의사 미치 리스터와 나는 반복해서 목소리를 들었다고 이야기한 두 집단을 비교했다. 우리는 조현병 환자들과 임사체험을 한 후에도 계속 목소리를 들었다는 소수의 사람들을 비교했다. 우리는 그 목소리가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 아니면 해로웠는지를 알아보고자 일련의 표준 질문을 준비했다. 우리는 두 사람 사이에 뚜렷한 차이를 발견했다. 임사체험한 사람들은 대부분 그 목소리가 마음을 달래주거나 위로하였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좋게 느끼도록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대답했다. 반면에 조현병 환자들은 대부분 그 목소리가 괴롭게 하거나 위협적이었고 자신에 대해서 더 나쁘게 느끼게 했고 사람들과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대답했다. 임사체험한 사람들은 대부분 그 목소리를 계속 듣고 싶어 한 반면에 조현병 환자들 중에서는 그 목소리를 계속 듣고 싶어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결국 아무도 듣지 못하는 목소리를 듣는 것이 임사체험자들에게는 아주 긍정적인 경험이었지만 조현병 환자들에게는 아주 부정적인 경험이었다. 피터가 떨어지면서 신의 목소리를 들은 체험이 조현병 환각처럼 들릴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런 체험이 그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고 조현병의 환각과는 명확하게 뚜렷하게 구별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여러 임상의는 <clears throat> 정신질환 증상으로 겪는 특이한 경험과 영적으로 변화되는 임사체험 같은 특이한 경험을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지 기록했다. 임사체험은 죽을 고비를 넘기거나 극적인 사건을 겪을 때 경험하는 하나의 차이점이다. 또한 짧게 끝나고 또 한 번 경험하며 정상적으로 생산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로 경험한다. 반면에 정신질환은 확실히 계기가 없고 경험할 수 있고 오랫동안 지속하거나 몇 번이고 되풀이되고 심리적으로 심각한 어려움을 겪거나 사회생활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로 경험한다. 나중에 매우 다른 방식으로 기억된다는 점도 임사체험과 정신질환 증상의 또 다른 점이다. 임사체험은 그 일을 겪은 후에 수십 년 동안 생생하게 기억되고 진짜보다 더 진짜처럼 기억될 때가 많다. 그들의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희미해지지 않고 자세한 내용까지 생생하고 풍부하게 남아있다. 반면에 정신질환자가 겪은 환자에 대한 환각에 대한 기억은 대부분 꿈처럼 시간이 지나면서 흐르면서 서서히 사라진다. 점점 더 흐릿해지다가 완전히 지인다. 그뿐만 아니라 임사체험한 사람들은 그 경험에서 통찰을 얻고 <clears throat> 그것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서 경험을 되풀이해서 돌아볼 때가 많다. 다른 체험자들을 찾아서 이야기를 나누며 그 체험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서로 배우려고 하기도 한다. 10년 하다 해도 보통 그 경험과 교훈을 삶이 어떻게 접목할지 파악할 수 있을 때까지 그러하다. 반면에 정신질환자들은 보통 환각 상태에 있을 때를 떠올리지 않으려고 애쓰고 그걸 굳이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는다. 그들은 보통 자기 경험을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고 대개는 영영 불편해한다. 마지막으로 임사체험을 하고 나면 보통 삶의 깊은 의미와 목적을 느끼고 일상의 즐거움이 커지고 죽음의 공포가 줄어들고 모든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크게 느낀다. 그래서 임사체험자는 자신의 개인적인 욕구와 걱정에 대해서 몰두를 줄이면서 더 이타적이고 타인을 향한 연민을 더 많이 느낀다. 그들의 임사체험은 긍정적인 결과에 이를 때가 많고 보통 일 때문, 일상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는다. 반면에 정신질환자는 삶의 의미와 일상의 기쁨을 잃고 더 두려움을 느끼고 고립되고 자기 자신의 욕구와 걱정에 더 몰두하고 더 사람들에게 관심이 줄어든다.
정신질환은 직장생활이나 인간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고 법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위험한 충동을 느끼는 등 부정적인 결과에 이를 때가 많다. 물론 임사체험과 정신질환의 이런 모든 차이는 일반적인 부분을 언급한 것이고 모든 면에는 예외가 있다. 정신질환에서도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임사체험을 위해서 자기 삶에 통합시키려고 여러 해에 걸쳐서 씨름하기도 한다. 어쨌든 임사체험은 정신질병과 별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나는 이 문제가 해결되어서 안도감을 느꼈다. 자, 병원에서 그렇다면 임사체험이 정신질환과 관련된 현상이나 환각이 아니라고 해서 그것이 진짜 경험이라는 뜻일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 더 강력한 증거가 필요했다.